네, 동역자 여러분, 오늘 잠언 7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언 7장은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볼까요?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아마 잠언 7장에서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 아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들었으면 지키고 그것을 깊이 잊어버리지 말고 간직하라. 자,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너의 눈동자처럼 지키라. 여러분, 우리 눈이 어디에 있습니까? 항상 항상 여기 있잖아요. 여기. 예. 보이는 곳에 항상 있어요. 내 눈동자처럼. 그와 마찬가지로 나의 계명을 <clears throat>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곁에 두라 이 말이죠. 떨어뜨리지 말고 곁에 두라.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손가락으로 맨다는 것은 손으로 꽉 잡으라 그래. 말씀을 놓고 살지 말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 이 말이죠. 이거 아니면 나 죽는다라는 마음으로 꽉 붙잡으라 이 말이죠. 이것을 내 마음에 새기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흘려버리지 말고 마음에 깊이 새기라. 네, 그렇게 꼭 살겠습니다라고 <clears throat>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마음에 새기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내 말씀을 간직하라. 그리고 너의 눈동자처럼 늘 곁에 있게 하고 너의 손가락에 매라는 것은 손으로 붙잡듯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 그리고 잊어버리지 말고 늘 말씀을 새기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절에 지혜에게 너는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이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명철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누이처럼, 이건 말씀을 가까이 하라 이 말이죠. 내 누이처럼, 내 형제처럼 대하고 내 친족처럼 말씀을 대하라. 그래서 말씀을 멀리하고 살지 말고 가까이 하며 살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한 거예요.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그렇게 하면 음녀로부터 또 말로 너를 속이는 자들로부터 속지 않게 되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될 거다 이 말이죠.
잠언 7장의 가장 중요한 말씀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을 간직하라. 내 눈동자처럼 늘 곁에 두고 지키고 내 손가락으로 잡는 것처럼 말씀을 놓지 말고 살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며 살아라. 그리고 그 말씀을 내 누이처럼 내 친족처럼 늘 가까이 한다면 음녀로부터 속이는 말로부터 너를 지켜줄 거다, 이 말이죠. 자, 그런데 그와 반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씀을 지키지 않고 간직하지 않고 멀리하며 사는 사람에 대해서 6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자, 이 지혜자가 이제 집에 있는 들창으로 또 살창으로 가만히 밖을 내다봤어요. 밖을 내다보는데 어디를 보고 있느냐? 창녀가 가득한 곳을 보고 있었다 이 말이죠. 창녀들은 대부분 남자를 호리죠. 호려가지고 남자를 이용해서 뭔가 색욕을 즐기기를 원하고 또 남자 있는 모든 것들을 빼앗기를 원하죠. 지금 이 지혜자가 창문을 통해서 또 살창을 통해서 그 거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거리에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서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다. 그 집의 들창으로 살창으로 이렇게 내다보는데 어리석은 젊은 지혜 없는 자를 보게 됐단 말이에요. 그 어리석고 지혜 없는 젊은이가 그가 거리를 지나서 어디를 가느냐? 음녀의 골목 모퉁이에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에 황혼 때에 깊은 밤 흑암 중이라. 자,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라는 것은 몰래 간 거죠. 예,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 그곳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도 이 어리석은 자, 젊은 지혜 없는 자는 자기 자신도 이것이 떳떳하지 못한 걸 의미하죠. 그가 어디를 갑니까? 음녀가 가득한 골목 모퉁이에 가까이 가는 거예요. 음녀가 거룩한 곳에 가서 이 사람을 끌어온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음녀와 즐기기 위해서 간 거죠. 그래서 악이 있는 곳을 가까이 하다가 그것도 저물 때에 황혼 때에 깊은 밤 흑암 중에 죄악을 숨길 수 있었을 때에 그런 어두운 곳으로 갔다 이 말이죠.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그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자, 이 어리석고 젊은 지혜 없는 사람이 어떤 음녀를 만나냐면 몸을 여기저기 팔고 다니는, 즉 완악하고 집에 머물러 있지 않고 어떨 때는 거리에서 남자를 호리고 어떨 때는 광장에서 호리고 어떨 때는 모퉁이에서 호리는 색욕을 즐기는 그런 아주 음탕한 여인을 만나게 되더라 이 말이죠. 결국 어리석은, 왜 어리석습니까? 왜 지혜가 없습니까? 여기 앞에서 말했잖아요. 말을 지키지 아니하고 계명을 간직하지 않고 말씀을 떠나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음녀에게 호리는 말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가 음란한 것을 즐기기 위해서 갔다가 최악의 아주 나쁜 음녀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자, 그 여인이 어리석어 보이는 그 젊은 남자를 붙잡고 입맞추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화목제를 드려 소원한 것을 오늘 갚았도다. 내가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려서 소원했더니 하나님께서 너를 만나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남자는, 어리석은 남자는 얼마나 혹하겠습니까? 자기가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려서 기도했더니 그 남자를 만났다니 얼마나 여러분 혹 빠지는 말이죠. 이거 거짓말이겠죠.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이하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다. 너 만나려고 내가 여기 왔네 하면서 내가 정말 원하는 스타일이다. 내가 원하는 남자다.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해 줬다. 이렇게 막 말로 과장하고 포장하는 거예요. 거짓말이지만 이 남자는 혹하고 빠지는 거죠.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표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서로 희락하자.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했다. 그래서 아침까지 서로 사랑하며 희락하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너를 위해 준비했다. 그러면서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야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깨물어.
절대 내 남편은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들킬 일이 없단 말이죠. 발각될 일이 없다. 다 거짓말이고 호리는 말이에요. 내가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께 소원했더니 너를 만났다. 뭐 내가 너를 위해서 이불을 폈고 뭐 잠자리를 잘 준비했자. 우리 밤새 내내 서로 사랑하고 희락하자. 내 남편은 절대 돌아오지 않으니까 발각될 일이 없다. 완벽한 범죄라고 이야기하죠. 이 말을 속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젊은이가 곧 그를 따라갔으니 소가 도수장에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자와 같도다. 이 말이 뭐예요? 죽으러 가는 거죠. 소가 도수장에 간다는 것은 죽으러 가는 거고, 어? 죄수가 벌을 받으려고 감옥에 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좋다고 따라가는 거죠. 그런지도 모르고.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이라. 새가 그물로 들어갔는데 그 그물로 들어간 순간 자기가 생명을 잃을 줄도 모르고 가는 것과 같더라 이 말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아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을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자, 아들아, 다시 한번 당부하죠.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라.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려지게 하였으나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음녀로 인해서 죽은 자가 허다하다. 그 집은 스올의 길이라. 그 음녀의 집은 끌려가면 죽음의 길이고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뭡니까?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항상 말씀을 듣고 주의하고 1절부터 말했던 것처럼 내 말을 지키고 간직하고 붙들고 마음에 새기라. 말씀을 누이처럼 친족처럼 가까이 하라 말이에요. 그래야 음녀에게 빠지지 않고 속이는 말에 빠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젊은 남자처럼 어리석은 젊은 남자처럼 음녀에게 빠져가면서도 빠져간지도 모르고 그것이 스올에 내려가는 길인지도 모르고 사망의 길인지도 모르고 좋다고 따라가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우리에게 시작하는 게 굉장히 많죠. 세상은 이 음녀처럼 우리를 유혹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화려한 것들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리석은 자가 된다면 그 길에 빠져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을 멀리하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눈동자같이 두지 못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우리도 속습니다. 속으면서도 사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으면서도 악한 길로 걸어가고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그저 그 모든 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것이 나의 모든 것을 줄 줄 알고 따라가더라 이 말이죠. 우리에게 시사한 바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간직하고 말씀을 붙잡고 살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새기며 사는 것, 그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늘 놓지 마시고 늘 이렇게 잠언을 이렇게 보시면서 아하, 내가 말씀을 멀리하고 또 말씀을 새기지 않고 그러면 결국 나도 유혹에 빠지고 말겠구나. 그것이 죽으러 가는 길인지 살러 가는 길도 모르고 좋다고 가겠구나. 이렇게 마음에 다짐하면서 우리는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